오늘은 싱글벙글 수많은 블라인드에게 와드가 박힌 어느 게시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 온라인 커뮤니티 블라인드에는 여친 자취방 와있다. 여친은 1시 반부터 연락두절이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왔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오늘 회사 선배 결혼식이라 갔다가 뒤풀이 한다더라고. 회사에서도 나랑 사귀는 거 동료들 다 알고 있어서 별 걱정 안 했는데 6시 전부터 강남역에서 술자리 시작됐는데 연락 잘 되다가 1시 반부터 연락두절. 노래방이었는데 그때까진 멀쩡했어. 통화했거든. 근데 얘가 술 취하면 자는 버릇이 있는데 그냥 자는 걸까? 1시 반에 노래방이라고 노래방 앞에서 통화한 뒤로 아예 연락 두절임. 3시 반쯤 빡쳐서 여친 집에 와서 혼맥 중이다. 왠지 오늘 헤어질 것 같네. 2년 가까이 사귀었고 둘 다 나이도 있는데 에휴. 이생망이다. 이제 레알 이생에서 결혼은 물 건너간 듯. 갈수록 멀쩡한 여자들이 없네. 하긴 성비 불균형 시대에 보통만 돼서도 남자들이 다 채갔지.
이러한 내용이었습니다. 남녀 모이는 자리에서 늦게까지 술을 마시고 노래방까지 갔다가 연락이 두절되었다? 거기에 작성자가 여친이 혹시 자기 자취집 잘 찾아가서 잠든 줄 알고 가봤지만 흔적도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이면 충분히 의심해 볼 만합니다. 댓글들을 살펴보면
2년 가까이 사귀었는데 친구 연락처도 모름?
회사 동료들이야. 그리고 친구 연락처를 왜 알아야 돼? 참고로 여친은 출근이 오후 2시야. 그래도 이 정도면 다른 데 가서 잔다고 봐야 되겠지?
인스타로 직장 동료에게 물어본다.
나 인스타 안 해. 여친은 준나 하고.
어디선가 잘 자고 있을걸. 생각만 해도 열받네.
4시 반까지만 기다려보고 내가 사준 꽃 건조시킨 거 들고 집 가야겠다.
그냥 맘 편하게 너네 집 가서 자. 무슨 꼴을 보려고 거기 있어.
확실히 보고 마음 정리하고 싶어서.
딴 남자 파리에서 룰루.
야야.
미안, 너무 나갔다. 걱정되는 건 알겠지만 한 번만이라도 그냥 요즘 힘든 일 있는지 딱 한 번만 헤아려서 물어봐. 혹시 모르지 무슨 이야기를 할지? 여자들은 되게 말 못할 이야기가 있으면 그렇게 방황할 수도 있어.
그런 건 아니야. 오히려 힘든 일은 내가 있지.
이야, 힘들어서 방황을 저 따위로 해. 애도 아니고 신박한 변명을 해주고 있네.
이건 아니다. 걱정되고 피말리는 남친 심정 알면 절대 이리 못해. 나도 이런 걸로 헤어져봐서 알아. 이건 절대 안 돼. 싹 깔끔하게 정리하고 새 출발해 형.
나이가 많아서 이제 새 출발 어려울 듯.
여자친구 주사가 뭐야? 술 마시고 연락 끊긴 적이 처음인 거야?
주사 자는 건데 이런 적은 2년 가까이 사귀며 처음이야. 늦어도 3시쯤 연락돼서 내가 뭐라 하고 한동안 자숙했는데. 와, 근데 댓글 쓰는 와중에 방패 달았네.
약속에 4시 반이야.
그냥 딴 데서 자나 보네. 누구랑 잘지 궁금하네.
후기 좀 알려줘요.
와드.
와드.
어케뎀.
와드. 후기 와드.
후기 좀 알려줘 봐봐.
와드.
헐. 와드. 형. 와드.
와드.
이런 식으로 오랜 시간 동안 블라인들의 댓글과 여친이 과연 언제 집에 돌아올지 속이 타는 작성자의 답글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와드를 박으며 과연 이 스토리의 결말이 어떤 식으로 날지 기대하는 모습입니다. 그 와중에
그냥 술 먹다 친구네서 잔 거 아님?
지네 집이 강남인데 강남에서 술 먹고 코앞집 놔두고 어딜 가.
와드.
님 집에 있었는 줄 모르고 여친분 집에서 잤다고 사기칠 것 같네요. 술 좋아하는 여자는 100% 걸러야 함.
내 생각도 그래요. 근데 본인이나 본인 친구들이 이 블락을 볼 수도 있는 게 변수임.
와드.
와드.
아직?
이응이응.
거의 7시 다 되도록 집에 안 들어온겨. 후기점.
형 결혼할 거면 외모 좀 포기하고 재미없는 여자 만나. 여자 다 저렇지 않아. 인물값 하는 거잖아.
그 정도로 예쁘지도 않아.
아, 그럼 그건 꼴값인데 슈발. 형 그냥 조상이 구했다 생각하자. 어차피 답은 없어. 형 탓하지 마.
와드.
유유유.
와드.
와드유.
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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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 전에 걸러서 다행. 후기 알려줘.
헐.
와드.
와드.
을.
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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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여자 만나면 그 정도는 감내해야지. 아니면 국결이나 해.
어떻게 돼서?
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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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 연락두절임. 방금 전화해보니 폰은 잘 충전 중이네. 뭐 이젠 마음 완전히 다 떴고 뭐라고 거짓말할지 궁금한 게 더 큼.
2년 동안 잘 지냈고 지금 한번 실수한 건데 이별은 너무 나간 거라 생각. 인간은 실수를 통해서 점차 완성되는 거니 한 번은 용서하면 좋겠다.
한 번이 아니었을 듯.
신뢰는 유리구슬과 같다. 깨지면 다시 붙이기 매우 어렵기 때문이지.
30대 후반에 저런 실수를 하면서 점차 완성되기를 바란다고? 뭐 죽기 하루 이틀 전에 완성되는 거냐? 한수원 형냐는 저 상대 여자한테 감정이입이 되는 모양이네?
신뢰가 이미 박살났는데 뭔 용서임. 앞으로도 계속 의심만 하게 될 텐데.
통화됨. 자느라 못 받았다. 집 오자마자 뻗었다 함. 몇 시에 들어갔냐니 새벽 3시쯤 집 들어갔대. 내가 그 시간부터 니네 집 가 있었다 하니 사실 술 먹고 뻗어서 나도 아는 동료 여직원 집에서 잤다고 함. 여차저차 암튼 헤어지자 함. 지금 계속 울면서 전화옴.
레전드. 집에 들어갔다고 구라핑을 치네.
그 와중에 또 거짓말하다 바로 적발.
개구라인 거 알지? 헤어지자고 했으니 잘했다. 고생했어. 정상적인 여자 만나자.
거짓말 개웃기네. 100% 찔리는 거 있다.
체크아웃 시간에 연락 오는 거 진짜 투명하네. 뒤도 돌아보지 말고 차단.
술 마시고 뻗었다고 하면 다인가예요.
이 이외에도 무수한 작성자 전여친 비판이 달리면서 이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결혼하기 전에 잘 거르게 되었으니 결국 해피엔딩이겠죠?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